십자가의 고난에 함께하였던 마리아와 그 제자 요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되어지는 그 말을 통하여서 새로운 가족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운 가족이 되어지는 부분에 대하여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 새로운 가족은 단순히 새로운 가족이 아니라 어떤 가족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고 거듭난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 가족의 공동체를 통하여서 어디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시기 그 훨씬 이전에 마태복음 십이 장에 가족 공동체가 무엇이다라고 벌써 말씀해 주셨어. 자, 보세요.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하는 소문이 돌기 시작을 하니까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어, 이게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들, 바알세붑, 귀신 들렸다, 미쳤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걱정이 돼서 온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이냐, 누가 나와 가족이냐 라고 하면서 뭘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이 그때 이렇게 합니다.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를 가리키면서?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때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나. 지금 예수님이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가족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요 내 가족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제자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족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건 누구냐? 제자들인 거예요. 자, 제자들 먼저 살펴볼게요. 제자들. 사도행전을 하면서 수많은 제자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그쵸? 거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리는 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무리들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한 존재들이 있었어요. 죽음의 위협이 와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하는 부류들, 이들을 가리켜서 뭐라 그랬어요? 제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무리들은 어려움이 닥치고 환난이 닥치면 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가는 자들이 무리들이었고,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죽음으로 가는 자가 뭐였어요? 제자들이었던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자들 이렇게 하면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이 얘기가 마태복음에 뭐라고 표현되어져 있냐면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로 표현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 예수님의 자매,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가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에 하나님 나라 가는 자는 어떤 심령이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뭐라고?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가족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뭐라고 되어 있죠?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항상 기뻐하는 자 되어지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자, 범사에 감사한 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인 거예요. 육으로 서 있으면 항상 기뻐할 수가 없어요. 좋은 일이 있을 때야 기뻐하지. 육으로 서 있으면 범사에 감사 못해. 육으로 서 있는 심령은 쉬지 말고 기도 못해. 그러면 뭐야? 이십사 시간 내내 여기 앉아서 기도만 해야 되는 건데? 영의 심령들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육으로 서 있는 심령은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뭐 하는 거예요? 신음하고 탄식하고 불평하고 불만, 불만 갖는 거예요. 그런데 영으로 서 있는 심령은 고난이 고다, 고통이 다가오는 거야. 어려움이 다가오는 거야. 그때마다 자기 속에 죽어서 고상하는 사망을 보면서 주님 사망입니다. 지옥불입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나아가니까 현재의 상태는 고통이고 고난이고 괴로움이야. 그렇지만 주님 바라보며 주께 나아가니까 여기 죽어서 고상하는 사망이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생명으로 바뀌어지는 걸 보니까 기뻐하게 되어져요. 지금 형편은 어렵고 힘들지만 내게 여기 생명과 평안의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걸 보니까 모든 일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거짓 영이 우는 사자처럼 나를 삼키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역사해와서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죽어서 고상하는 사망으로 드러나니까 어떻게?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주님 나를 살려주시오. 다 같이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이 심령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이루어가는 심령. 이 영으로 서 있는 심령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심령은 바로 이렇게 항상 기뻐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심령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육 장에 하늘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잖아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거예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죽어서 죽음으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 가는 나를 눈으로 훤히 보게 되어지니까 가정 안에서 예담이가 엄마와 오빠 사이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여기 썩고 상하는 모습들, 학교에서 친구들하고의 관계 속에서 나는 잘해보고 싶은데 이게 관계에 어그러지는 부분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어져. 왜? 서로가 누구 뜻대로 하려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부딪히는 거예요. 여기 썩는 거예요. 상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주님, 주님 나 좀 살려주시옵소서. 잘하고 싶은데 원하는 선은 되어지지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악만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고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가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에 분명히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심령은 어떤 심령이다? 예수님 믿는 심령이다. 믿지 않고 절대로 주의 이름 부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으니까 주님 나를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애통함으로 나아가는 거잖아요.
바로 이 심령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예수님 믿는 이 심령이, 그래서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것을 목도하는 이 심령이 어떤 심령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다. 그가 예수님 말씀하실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요, 나의 어머니요, 나의 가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 되어짐을 감사하며 나아가는 여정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여기에 또 있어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며 교회 공동체를 보여주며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의 이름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예수님의 가족 되어져서 가족, 한 가족 됐어. 그럼 그걸로 끝났느냐? 그게 아닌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죄와 사망의 거짓 영이 뭘 하는 거예요? 우리를 거기서 끊어내려고 역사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예수님 믿는 자로 드러나야죠. 그럼 예수님 믿는 자로 드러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사과나무인지 감나무인지 뭘로 알 수 있다고요? 열매로 알 수 있다. 내가 천국 갈 천국 백성인지 지옥 갈 거짓 영 사단의 백성인지 사단의 노예인지 뭘로 알 수 있다고? 여기 내 중심의 생명과 평안이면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고, 내 중심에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이면 뭐라고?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이라고. 열매로 아느니라. 열매 맺은 대로 가느니라. 매일매일의 삶에 우리의 열매를 점검하셔서 천국 백성의 열매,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영화의 모든 성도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